자, 여러분, 이 차량은 뭘까요? 네, 이 차량은 모하비예요. 모하비. 어, 모하비 신형 더 마스터 모하비고요. 지금은 외부 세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옵션들은 이렇게, 예, 뭐 이렇게 있고, 요렇게, 예. 차가, 어, 제법 커요, 확실히. 음, 모하비가 차가 큰 걸로 좀 유명했죠. 예. 확실히 차가 큽니다. 센터 fascia는 이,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예. 비슷하죠? 확실히 넓어요. 예. 넓습니다. 세차를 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시작됐군요. 와우. 이제 비누칠을, 비누칠을 해주는데, 창문 잘 닫으셔야 돼요. 세차할 때는. 물 들어오면은 진짜 다 젖어요. 다 젖어. 예. 이렇게. 차가 뒤로 가는 거 아닙니다. 기계가 앞으로 가는 거예요. 열심히 돌아가죠. 이 모하비 차량이 내일 오전에 배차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전날 미리 이렇게 세차를 해놓는 거예요. 요즘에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영하의 기온일 때는 이 자동 세차기 물이 얼어가지고 세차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미리 세차를 좀 해놔야 됩니다.
이 차량은 이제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. 예. 이렇게 차량이 확실히 커요. 예. 확실히 크고, 요게 이제 육 기통 삼천 씨씨 배기를 갖고 있죠. 배기량이. 타이어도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두껍고요. 어, 라이트가 확실히 좀 특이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릴, 모하비 이렇게 마크가 이렇게, 이렇게 있고요. 예. 어, 요 발판, 요거 모하비. 아, 예. 실내는 이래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, 뒷좌석도 넓어요. 이렇게. 예, 넓습니다. 음. 뒤에서 봤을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앞에 느낌, 예, 이런 식으로 나고, 트렁크도 넓죠, 굉장히. 예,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요. 어, 테이프를 안 뗐네요, 이거. 아무튼 이런 식으로. 확실히 그 큰 에스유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만한 차예요. 예.